이 자리에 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어, 긴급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 가지로 제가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어, 같이 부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청년 시절을 같이 보냈던 동료에 대한 어, 고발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제 자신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어, 무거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어, 먼저 회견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서영석 부천갑 국회의원 후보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부천시청 브리핑룸에서 부천의 국민의힘 후보들은 서울에서 공천 신청을 했다가 떠밀려서 온 후보들이고 우리 지역과 아무 연관이 없는 사람들로 구성된 후보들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이고 근거 없는 비방입니다. 저 김복덕은 천구백팔십팔 년 부천의 춘의동에 있는 작은 회사에 입사하여 사회생활을 시작하였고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과 함께 주민등록을 부천 여월동으로 옮겼습니다. 구십사 년 이곳 부천에서 회사를 창업했고 아이 둘을 부천에서 키웠습니다. 또한 부천 콘서트 콰이어 합창단 단장을 이십오 년째 역임하고 있고 부천 상공회의소 의원 및 상임위원을 십오 년간 역임하였으며 범죄 피해 지원센터 운영위원 십 년, 그외 부천 세정자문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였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런 제가 정치의 뜻을 품고서 부천을 출마 지역구로 선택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저를 성공한 기업가, 경제 전문가로 키워준 부천과 동료 시민들에게 제대로 된 정치를 빚을 갚기 위해 이곳 부천에 출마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서영석 후보는 다른 후보와 저를 함께 묶어서 서울에서 공천 신청한 그런 지역과 아무 연고도 없는 후보라는 허위사실을 기자와의 질의응답에서 꺼리낌 없이 유포했습니다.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서영석 후보는 저와 청년 시절 같이 부천에서 활동하고 어, 인생을 고민했던 적이 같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 사실을 서영석 후보도 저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런데도 허위사실을 유포한 행태에 대해 개탄을 금치 못하, 못합니다. 서영석 후보에게 묻고 싶습니다. 왜 거짓말을 하셨습니까? 그렇게까지 허위 비방으로 정치인의 자리를 지키고 싶습니까? 도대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기에 백주 대낮에 많은 기자들과 국민 앞에서 허무맹랑한 허위사실을 유포하셨습니까? 저 국민의힘 후보 김복덕은 정치를 시작하면서 공정하고 떳떳하자고 다짐하며 뜻을 세웠습니다. 저의 동료에게도 거짓 없고 함께 당당하게 걸어가자고 맹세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는 삼십여 년 기업을 하면서 어, 음주운전 따위는 물론 어떤 부정과 비리도 없이 살아온 게 저의 철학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영석 후보님, 국민들이 왜 정치를 혐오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양심이 남아있다면 이십구 년 본인이 항상 얘기한 풀뿌리 민주주의를 부천에서 실천해왔다는 그 세월 동안 도대체 부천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뒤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낙후된 부천을 돌아보시고 부천 시민들의 긴 한숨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지역경제, 일자리, 교통, 무엇 하나 해결되는 게 없는 힘겨운 삶에 지쳐 부천을 떠나가는 시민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서영석 후보님, 민생을 일으켜 세우지 못한 무능력부터 통렬하게 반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칙하지 마십시오. 구태 정치에 젖어 부천 시민들을 속이고 이용하기만 할 거면 차라리 정계를 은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부천 시민에 대한 마지막 예의가 될 것입니다. 저 김복덕, 오늘 이 자리에서 깨끗하고 거짓 없는 정치를 기대하는 부천 시민들 대신에 허위 사실과 비방으로 저와 부천 시민들을 모독한 서영석 후보에 대한 엄정한 법의 심판을 오늘 요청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국민의힘 부천갑 후보 김복덕 올림. 네.
예, 경기신문의 장기훈 기자입니다.
예, 예.
이, 이 사실이 며칠 전에 있었고, 그 우리 후보님이 그 뭐야 그 서영석 경찰에 고발하기 전에 당원 중에 한 분이 이틀 전인가 뭐 허위사실 유포로 그 경찰서에 뭐야 얘기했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어, 당원이 한 일은 잘 제가 모르겠고요. 제가 외부에 주로 활동을 해서 어, 선관위 고발을, 중앙선관위 고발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그 지난달 그 김만수 시장, 그다음에 서영석 씨는 그 김복덕 후보님하고 연배가 똑같은 친구분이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다음 한병환 씨하고 이렇게 세 분이서 상당히 가깝게 지낸 걸로 알고 있고, 서영석 후보가 그 김복덕 후보님이 여기서 사업을 하신 것도 알고 있는데 의도적으로 그렇게 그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생각하는지, 왜 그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저도 오늘 어쨌든 착잡한 심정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삼십 대 때 같이 부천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어, 부천의 미래와 또 우리 그 삼십 대 청춘을 고민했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어, 어, 그런데 그런 내용을 우리 과거를 너무나도 나, 나는 머릿속에 명백하게 기억하고 있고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어, 저도 의아합니다. 어, 어제 그 헬로비전 토론도 제가 봤습니다. 어, 서영석 후보가 거기에서도 부천 지역을 잘 모르는 후보가 부천 지역을 어떻게 발전시킬 거냐라는, 어, 메시지를 던지는 걸 어제 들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갑선거구에 위치하고 있는 여월동에 구십삼 년도에 제가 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월동에서 회사 창업을, 어, 구십사 년도에 했고 그동안 도당동 춘의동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업을 한 번도, 어, 그 지역을 벗어난 적이 없고 단 연구소를 마곡일로 옮기면서 공장을, 어, 지방일로 이전한 사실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부천에서 중소기업 근로자로 칠 년간 춘의동에서 그리고 약 이십, 한 오, 육 년간 사업한 건 틀림없이 사실이고 부천에서 삼십 년간 사업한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부천 여성합창단 단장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 부천 콘서트 콰이어 합창단 단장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또 아까 여기 회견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범죄피해자 지원센터, 세종자문위원회, 어, 기타 부천사랑문화센터 등, 어, 부천 발전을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했고 일해왔다고 생각합니다.
도민일보 오정구 기자입니다.
예, 예.
어, 서영석 후보 진영에서 그런 그 내용의 말을 유포한 것은 지금 뭐 하종대 후보님이나 또 박성중 후보님이나 이런 분들을 겨냥해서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거기에 우리 김복덕 후보님께서도 포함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제가 그 회견 전문에 그 유튜브 내용을 저도 두 번, 세 번 들었습니다. 모두라는 표현으로 저는 그렇게 네, 들었습니다. 예, 세 명을 같이 연대해서 묶은 걸로 들었고, 어, 그 부천을 잘 모르고 서울에서 공천에 낙선한 사람들이, 어, 그 이 지역일로 전부 출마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저는 확실하게 이해했습니다. 예.
그 녹취한 게 지금 갖고 계시는지.
아, 녹취록 갖고 있습니다. 예, 경찰 조사 저기 고발에 첨부해서 고발했습니다. 음.
예, 더보기타임즈 장상우 기자입니다.
예, 말씀 주십시오.
그 서영석 후보하고 청년 시절을 같이 보내고 그래서 대면도 하시고 서로를 아는 사이인데 이렇게 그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거는 어떤 정치적 오도라고 보는데요. 그 지금 서영석 후보의 발언이 그 이렇게 경찰을 경찰에 고발하고 선관위에 고발할 만큼 굉장히 심각한 사유다 이렇게 판단하신 근거는 어떤 것입니까?
음, 법무법인의 검토를 받았고요. 어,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네. 어, 그 허위 사실이나 비방은 선거법에서 엄중하게 다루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예, 말씀 주십시오.
네, 어, 부천미래신문 윤재영 기자입니다. 어, 지금 이 선관위 고발이 어떻게 보면은 정책 선거가 아닌 네거티브적인 그런 어떤 전략이 아니냐, 또 그런 쪽으로 좀 치우치고 있다라는 그런 지적을 좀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네. 아, 예, 예. 그 핸드, 핸드폰으로 좀 찍어주면 안 돼요? 핸드폰이면 좀 금방 찍어요. 네네. 항상 좀 해야 예, 우, 예, 우리, 우리가 몇 개, 몇 개를 할 수 있죠?
네거티브라는 부분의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금 생각을 하실까요?
예, 그 어쨌든 일차적인 그 원인 제공은 민주당에서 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대한 합리적인 대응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길거리 가다가, 어, 뭐 어쨌든 불황한테 뭐 시비가 붙어서 제가 먼저 공격을 당했다면은 방어 차원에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요.
예, 말씀 주시죠. 예.
국제뉴스 김학철 기자입니다.
예.
그 부천하고 연고 말고 서울에서 공천 신청했다 또 밀려왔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라고.
저는 서울에 공천 신청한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런 발자국을 뒤져본 적도 없습니다. 제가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어, 국민의 인재영입위원회에 십일월 이십일 날 인재영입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때, 어, 중소기업중앙회에서 비례대표 신청을 해보는 게 어떠냐라는 의견을 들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어, 뭐 육십 가까이 돼서 비례대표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제가 삼십 년간, 어, 생활하고 또 근무하고, 어, 우리 가족의, 어, 제이의 고향인 부천에서 저의 꿈을 펼쳐보고 싶습니다라고 단호하게 얘기했고 부천을에서 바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음, 서울은 전혀 생각한 적에, 생각한 적도 꿈속에서도 없습니다. 네.
사실 확인 단계만 좀 여쭙게요. 어, 저기 오늘 이제 기자회견 하시고 하기 전에 그 아까 뭐 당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분이 아, 아무튼 선관위에 고발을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선관위에 확인을 좀 부탁을 그 전화를 했더니 확인을 해줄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그 한 건이 지금 이 내용으로 고발이 돼 있고 또 요게 캠프나 또는 후보님께서 직접 그 선관위에 고발을 하신 건지 아니면 하실 건지 그 내용을 좀
선관위에 제가 지금 사무실에 거의 상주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풍문을 들었을 뿐입니다. 예.
나머지는 제가 백브리핑으로, 백브리핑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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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영석 후보로부터 혹시 개인적으로 해명이나 이런 거 들은 건 있는지.
음, 전혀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저녁에 그 어쨌든 헬로, 엘지 헬로비전의 인터뷰 내용을 제가 늦게 봤습니다. 열한 시쯤 봤는데 지역을 모르는 후보가 어떻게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느냐라는 정확한 멘트를 들었습니다.
그 얘기는 지난번에 기자 어, 그 개소식 때도 그와 유사한 말을 했었습니다.
음. 예.
그럼 첫 번째가 그러면 공문이나 뭐를 통해서 서영석 후보한테 확인을 바라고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요청하는 것이 먼저 아닐까요?
그
기자님, 그거는 백브리핑을 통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급한 선, 이제 오늘로써 십사 일 남았습니다. 십사 일 남은 선거 일정에 서로가 공문 보내서 기다 아니다. 그, 그것보다는 법무법인이나 법조인들의 판단을 받는 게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